네, 안녕하세요. 강쌤.
장쌤입니다.
네, 지금 이제 해볼 운동은 어, 소도구 하나가 필요해요. 네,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이 짐 볼. 자, 짐 볼을 어, 내려놓고, 자, 이쪽으로 한번 와, 와, 와보실까요?
네.
네, 딱 서 계시면은 배에다가 짐 볼을 대고 양쪽 손으로 무릎 뒤를 잡습니다.
네.
네, 그리고 중심을 딱 잡고 다리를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이 동작을 하실 거예요. 그리고 어, 서 있는 어, 우리 여기 상대편, 우리 여기 내 여자친구는 무릎을 굽혔다 폈다 스쿼트를 같이 하실 거예요. 그렇죠? 같이 해볼까요? 그렇죠? 네, 이런 식으로. 자, 준비 같이 해볼게요. 자, 시작. 그렇죠. 자, 내쉬면서 and. 자, 마지막 한 번만 더. 그렇죠. 이렇게 동작을 팔 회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팔 회를 하고 또 바꿔서 팔 회를 하고 이렇게가 한 세트. 그래서 총 이 세트를 할 거예요. 네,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시작으로 여러분도 같이 해보세요. 자, 서 있는 사람이 딱 중심을 잡아주고 받치고, 받쳐주고 있어야 돼요.
우와.
네, 이 짐 볼 때문에 중심이 흔들릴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짐볼을 맞추는 위치가 중요하겠네요.
자, 팔. 네, 자, 무릎 뒤를 잡아보시고. 자, 준비. 자, 시작. 자, 하나. 그렇죠. 둘. 그렇죠. 세 개. 그렇죠. 엉덩이랑 허리 힘을 느끼면서. 네 개. 다섯 개. 여섯. 자, 두 개 더. 일곱. 마지막. 여덟 개. 네.
네.
<laughs> 자, 일어나셔서 자, 자, 무릎 대고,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자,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아.
자, 이게 일 세트예요. 자, 다시 바꿔서
네.
중심 잘 잡.
고
조금만 뒤로.
준비. 자, 가겠습니다. 하나. 자, 이번에는 여덟 개째 홀딩으로 있을게요. 홀딩. 그 자세에서 자, 세 개째, 넷, 다섯, 자, 여섯, 일곱. 마지막 홀딩 기다릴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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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삼 초. 자, 이 초. 자, 일 초. And 내려오세요. 네. 자, 바, 번갈아서 다시. 자, 여덟 개째 홀딩을 할게요.
네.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자, 넷, 다섯, 여섯, 일곱. 마지막 홀딩. 자, 하나, 자, 둘, 자, 셋, and 내려올게요. 자, 이렇게 여덟 번씩 이 세트를 진행하겠습니다. 자, <laughs> 자, 자리에 오시고. 네. 아이고 힘들어. 허리가 땡땡한 것 같아. 네. 엉덩이에도 힘이 딱 들어가는 것 같고, 다리를 올림으로써 대퇴 이두근에도 힘이 들어가고요. 네, 여기까지 뒤태만 보면 설레 운동이었습니다. 네. 안녕.